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과 풍경입니다. 어, 구월이 벌써 시작한 지가 며칠 되었네요. 오랜만에 요 걸이대 아이들 한번 둘러봅니다. 요거는 걸이대는 아니고 걸이대, 요 뭐야, 창가에 창틀에 있는 아이. 베라김서금. 어, 요거는 건강하게 여름 잘 났네요. 그래도 마커스가 비를 며칠 전에 완전 장대비가 왔거든요. 완전히 공중뿌리 보세요. 장대비를 맞고도 묵둥이가 돼가지고, 아, 공중뿌리가 아니고 부러졌네요. <laughs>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심어주지도 않고. 오, 묵둥이라도 웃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장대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요거는 원종 프리티. 어, 요거 얘가 햇빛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는 쪼그라들었어요. 아미스타. 어. 며칠 물 주고 안에 들였다가 내놨더니 완전히 화상도 입었네요. 이 더위가 열기가 안 사그러드니까 견디던 아이들이 점점 하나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걸이대는 이 지금 비닐이 얇은 차광막 위에 쳐져 있어요. 비가 소나기가 수시로 오고 또 위층에 저 위쪽에서 시래기 물기가 자꾸 떨어지니까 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낮에 좀 열기가 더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비 왔는데요. 비가 왔는데요. 제가 비 올 때 조금 올 줄 알고 완전 여기다가 물을 잔뜩 줬습니다. 유일하게 볼만한 아이는 요거 복랑이네요. 방울복랑. 따글따글. 다른 아이들은 다 시풀 시풀합니다. 어, 요거, 요거 예쁩니다. 요거 살구미 임금. 살구미 임금이 여기도 하나 있고 또 여기도 하나 있네요. 지금 뒤쪽 북쪽 베란다에는 거의 햇빛이 안 들어와도 공기순환이 잘 되니까 그런대로 그 창들이 있거든요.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요 걸이대도 계속 사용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걸이대를 치우라 그러거든요. <laughs> 수년 동안 이 걸이대를 사용했는데요. 여름에는 진짜 걸이대 없으면 아이들이 너무 볼품이 없잖아요. 어, 여름 그 베란다 안에는 열기가 너무 심하니까 진짜 지금 다 태기에 빠져 있는데요. 그 빈 화분 비우기도 힘들고 너무 미워져가 있으니까. 근데 또 걸이대도 철수하라 그러니까 점점 계속 유지할지도 의문스럽습니다. 지금, 지금 마음으로는. 요게 저게 뭐지? 생각도 안 나네요. 어, 요거 빵글탱글 그래. 얘는 이제 그렇게 뜨거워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이름도 모르겠고, 요거는 연봉. 연봉도 더위에 잘 견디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바깥에 완전히 물 들어치는 물 먹고는 완전히 풀떼기가 되었습니다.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잘 견디고 있네요. 어, 풀이 풀떼기가 되어 어떤 게 뭐 이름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레티지아. 이렇게 오랜만에 소식도 전할 겸 영상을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은 롱폼을 잘 안 올리고 있거든요. 요거 러블리 로즈. 봄에 러블리 로즈 그 잎꽂이 한 아이들이 너무 예뻤잖아요. 근데 밖에 두면 좀 걔들이 그래도 가능성이 있었을라나? 어, 베란다 안에 열기에 못 견뎠습니다. 다 보냈습니다. 거의들 열기에. 요거는 베라 하긴스, 베라 하긴스가 아니고 멘도사. 따글따글 점점 굳혀지고 있습니다. 멘도사는. 음, 요거는 송록, 송록철화. 지금 햇빛에 완전히 탔네요. 얘, 요것도 햇빛, 햇빛을 요구량이 많아서 완전 거의 강빛으로 이렇게 두고 있었거든요. 요 리틀잼. 아우, 리틀잼이 따글따글해 예뻐요. 안에 생장등을 켜도 공기 흐름도 안 좋고 기온차도 없으니까 그냥 생명유지 웃자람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요 사비아나 로즈가 잎꽂이를 컸는 아이인데요. 진짜 조금입니다. 여기 좌우가 바글바글 나와요. 요, 요 뭐 한 몸에서 잎꽂이 하나에서 고목이 되었는데요. 사비아나 로즈. 요 수연도 밖에 나와야 이쁘고 물을 완전히 다 먹어가지고 볼품은 없습니다. 이게 요거 다른 분들 그 멀, 멀로 멀로 묵둥이들 너무 예쁜데요. 저도 저 밑에 저 다리도 보이네. <laughs> 저 밑에 멀로가 저 난간에 있는 아이는 묵둥이라 예뻐요. 근데 물을 아우 여 밑에 열기가 너무 뜨겁잖아요. 얘들은 뭐 비도 막 가림막도 안 해요. 비도 다 맞고 가림막도 안 하고 있었는데요. 살은 아이는 살고 그러고 있습니다. 요것도 꽃대가 많이 올라왔는데 공기가 너무 탁하니까 너무 열기에 요거 참 안됩니다. 저도 요 아이도 통풍이 좀 잘 돼야 원종 백어연 되는 아이들. 그래도 요거 뭐야, 칠복수, <laughs> 칠복수는 살았습니다. 얘가 물을 완전히 굶기고 있었거든요. 지금도 완전히 말라가지고. 요 물로 이거 합식이, 합식이 오두 요것도 안 죽고 살아는 있습니다. 보-, 가을에 찬바람 좀 불면, 아니 조금 시원해지면 분갈이를 지금 두들리아부터 해야 되는데요. 분갈이 시작도 못하고 뭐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음적인 여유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걸이대를 철수하라니까 <laughs> 여름에 난감하기도 하고, 요즘은 아프리카 식물을 하나씩 들이고 있답니다. 아프리카 식물 호야 요런 아이들은 더위에도 무난하게 잘 사는 것 같아요. 완전히. 요렇게 구월 시작했는데 인사 한번 드려봅니다. 풀떼기가 되어도 살아있으면 가을쯤 이제 조금씩 찬바람 불면 더위가 너무 오래 가니까 사람이 이제 진-, 이제 지쳐가지고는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베란다는 웃자라고 못생겨지고 뭐 볼품이 없습니다. 요렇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